안녕하세요. 7살 조은혜입니다. 오늘은 턱걸이 기계를 해볼 거예요.
네, 오늘은 저 턱걸이 기구와 풀업밴드, 예, 풀업밴드입니다. 이걸 이용을 해서 우리 은혜가 그네를 탈 거예요. 자, 카메라맨 들어주세요. 자, 은혜가 지금 풀업밴드에 이렇게 탔습니다. 풀업밴드를 최대한 옆으로 넓게 벌리면 이렇게 공중에 붕붕 떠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제 카메라맨이 이쪽에서 찍어줄 겁니다. 자, 오세요. 자, 슝, 슝, 슝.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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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왠지 엉덩이를 찰싹찰싹 때리는 것처럼 아파.
아파?
엉덩이가 아파. 엉덩이 스매시처럼 아프단 말이야. 엉덩이.
아이고. 한마디 하고 가세요. 자, 소감이 어때요?
재밌고 엉덩이가 너무 아파.
엉덩이가 아파요? 엉덩이가? 이거요. 네. 우리 다음에 또 찍어요.
야, 더 태워줘.
동영상은 여기서 끝내야지.